아빠와 함께하는 세계사 삼십오 장 르네상스, 새로운 방식으로 생각하기. 이 책의 첫 장에서 내가 타고 다녔던 그 마법의 양탄자를 아직 기억하고 있겠지? 그 양탄자는 너를 로마 제국의 시대로 실어다 주었어. 아득히 먼 그 옛 시절을 우리는 고대라고 불러. 고대에는 아시리아, 바빌론, 이집트, 그리스 등과 같은 대제국들이 세계의 넓은 지역을 차지했었어. 고대 최후의 로마 제국 로마는 그 중에서도 가장 넓은 제국이었지. 잘 닦인 넓은 도로들이 거대한 제국의 영토에 그물처럼 얽혀 있었고, 상인들과 군인들과 평민들이 그 도로들을 따라서 제국의 끝에서 끝까지 여행을 했고, 그 국경 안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똑같이 법을 따랐으며 거의 대부분 같은 언어를 사용했지. 야만인들이 쳐들어오면서부터 고대의 위대한 로마 제국이 무너지기 시작했어. 도시들이 파괴되고 도로는 위험해졌지. 사람들은 더 이상 먼 길을 가지 않았고, 한때는 제국 전체를 하나로 묶어주던 단일 언어를 사용하지 않았어. 그들은 작은 마을들을 이룬 채 서로 멀리 떨어져서 살았고 제각기 다른 언어를 사용했지. 또 그들은 그리스어와 로마어로 쓰여진 옛날 책들을 더 이상 읽지 않았어. 그들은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한 톨의 곡식이라도 더 거두어들이려고 늘 애써야 했고, 한편으로는 야만인들이 또 언제 쳐들어올지 않을까 염려하며 살아야 했단다. 로마가 멸망한 지 수백 년이 지난 뒤 유럽의 역사는 그 과정을 그대로 되풀이하고 있는 것 같았어. 어느 자국 왕국의 군주인 탁월한 전사가 나타나서 이웃의 작은 왕국들을 차례로 병합해서 거대한 제국을 세워. 그의 후손들이 제국을 통치하는 기간이 한동안 이어지다가 다시 여러 개의 작은 왕국으로 갈라지지. 그러다가 또 다른 탁월한 전사가 나타나서 군대를 모으기 시작하고 그런 식으로 되풀이되었지. 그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숱한 제국들이 일어났다가 무너지는 공안에 기독교와 이슬람교는 서로 갈등했어. 로마 제국이 멸망한 이후에 몇 세기 동안을 우리는 중세라고 부른단다. 그런데 마르틴 루터와 크리스토퍼 콜럼버스가 살던 무렵 로마 제국의 멸망으로부터 약 천년 이후 여러 세기 동안 되풀이되고 왔던, 되풀이되어 왔던 그 틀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어. 영국, 프랑스, 스페인, 이탈리아 등의 나라들이 적어도 일정한 기간 동안은 자신들을 보호할 수 있는 강한 군대를 갖추었어. 그러한 나라의 백성들은 또한 어떤 야만인들이 쳐들어올까 하고 늘 걱정해야 하는 처지를 벗어날 수 있었지. 그래서 그들은 또 다른 침략을 피해서 도망갈 궁리를 하는 대신에 생각을 하고 책을 읽고 공부할 시간을 갖게 되었단다. 그들은 대체 무엇을 읽었을까?
오스만 투르크인들이 콘스탄티노플을 정복해서 그 위대한 도시의 성당을 이슬람 사원으로 바꿨을 때 수많은 동방 정교회 학자들이 유럽 땅으로 건너갔어. 그들은 그리스어로 씌어진 로마 그리스어로, 그리스어로 씌어진 두루마리 문서들을 가지고 갔지. 그 문서들은 주로 성경을 베낀 것이거나 수백 년 전에 살았던 위대한 기독교들의 저술이었단다. 동방 정교회가 그 문서들을 수백 년 동안 안전하게 보관해왔던 것이야. 유럽에 정착한 동방 정교회 학자들은 그곳 사람들에게 그리스의 저술들로 들을 소개했어. 그리고 오래지 않아서 여러 세기 동안 까마득히 잊혀진 채 묻혀 있었던 옛 그리스와 라틴 세계의 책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사람들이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했지. 수많은 책들이 스페인, 이탈리아, 영국, 프랑스 말로 번역되었고 갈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고대 그리스와 로마의 사상과 예술과 역사에 관한 지식을 접하기 시작했어. 미술가들은 사진처럼 사실적인 그리스 사람들의 미, 사람들의 미술처럼 그림을 그리고 조각을 만들었어. 조각가들은 근육과 피부가 마치 살아, 살아있는 사람처럼 보이는 인물상들을 만들기 시작했고, 화가들은 빛과 그늘이 진짜 풍경처럼 보이는 풍경화를 그리려고 했지. 그들의 그림에 그려진 빛은 진짜 햇빛처럼 보였고, 건축가들은 그리스 건축의 기둥과 로마 건축의 아치를 도입한 건축물을 설계했고, 과학자들은 별과 행성의 운행에 관한 그리스와 로마 철학자들의 설명을 공부했고, 철학가들은 그리스 사람들의 여러 사상들을 깊이 연구했어. 우리는 이 시기를 르네상스라고 부른단다. 르네상스는 다시 태어난다는 뜻이야. 어떤 면에서 그리스와 로마의 사상들은 죽어 있었지. 중세에는 그리스어와 라틴어로 쓰여진 책들을 읽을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었거든. 그런데 이 시기에 그 책들이 다시 읽혀지면서 그 사상들이 다시 태어난 셈이지. 그러나 르네상스의 시대에 사람들이 옛 사상들을 다시 배우기만 했던 것은 아니야. 르네상스는 새로운 발견의 시대이기도 했지. 처음으로 배들이 전 세계 곳곳으로 항해를 했어. 탐험가들은 이 세상에 대해서 그들이 이제까지 알아왔던 것들이 사실과 다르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어. 가령 세상의 남쪽에서는 바닷물이 펄펄 끓고 세상의 끝에서는 바닷물이 끝없이 떨어져 내린다는 생각 같은 것들이 사실과는 다르다는 것을 알았지. 르네상스 시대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대해 새로운 이론을 만들어내고 그것들을 그리스와 로마 사상과 비교했단다.
그리고 그들은 이 세상에 관한 여러 가지 이론 중에서 어느 것이 옳을까? 안 되겠다. 우리가 직접 알아봐야겠다라고 생각했어. 세상의 남쪽에서는 바닷물이 펄펄 끓는다고 하는 예로부터 전해오는 이야기를 무턱대고 받아들이기보다는 직접 확인해야겠다는 생각에서 항해왕 엔리케가 남쪽 바다를, 바다로 배들을 보냈을 때 그는 르네상스 인간다운 생각을 했던 것이야. 인도에 가기 위해서는 아프리카 대륙의 끝을 돌아야 한다는 모든 사람들의 믿음을 무시하고 유럽에서 고작 서쪽으로 가기만 하면 언젠가는 인도에 도착, 도착할 것이라고 콜럼버스가 주장하고 실천했을 때 그는 르네상스 인간다운 행동을 했던 것이지. 모든 교회가 모든 것을 교회가 가르치는 대로 믿어, 믿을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눈과 머리로 성경을 읽어야 한다는 마르틴 루터가 비텐베르크의 시민들에게 설교했을 때 그는 르네상스 인간다운 말을 했던 것이고. 르네상스 시대의 사람들은 스스로의 눈으로 바라봄으로써 세상을 진실로 발견할 수 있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의 이치를 깨달을 수 있다고 믿기 시작했어. 그들은 이렇게 생각했지. 신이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 인간도 신이 창조하셨다. 그렇다면 인간이 스스로의 눈으로 세상을 관찰하고 이해하지 못할 이유가 무엇인가? 그래서 그들은 세상을 관찰하기 시작했지. 하늘을 관찰하고 그들 주위의 땅을 관찰하고 땅 위에 사는 인간들을 관찰했어. 그리고 제각기 관찰한 바를 근거로 결론을 이끌어내었어. 우리는 이를 지식을 얻기 위한 과학적인 방법이라고 말한단다. 내게 어떤 사물을 유심히 관찰하여 거기서부터, 거기서, 거기서부터 어떤 결론을 이끌어낼 때 너는 과학적인 방법으로 생각을 한 것이지. 르네상스가 이러한 과학적 사고 방식의 근원인 셈이란다. 구텐베르크의 위대한 발명. 중세를 상상하면 갑옷을 입고 말을 탄 기사들, 돌로 지은 성들, 화톳불로 요리한 음식들, 말을 타고 다니는 머나먼 여행, 인도에서 들여온 비단과 향료 같은 것들이 떠오르겠지. 지금의 세상을 생각해보면 자동차, 비행기, 전화, 컴퓨터, 장난감, 영화 같은 것들이 떠오를 거야. 그 모든 것들 중에서 이 세상을 가장 크게 바꾸어 놓은 것은 무엇일까? 놀라지 마. 그건 바로 인쇄술이란다. 중세에는 수도사들이 손으로 써서 책을 만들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있겠지. 그들은 짐승의 가죽을 얇게 펴서 말린 양피지를 만들고 여러 가지 재료를 섞어서 잉크를 만들고 새의 깃을 뾰족하게 깎아서 펜을 만들고 한자 한자 정성껏 손으로, 손으로 써서 책을 만들어야 했어. 책 한 권을 만드는데 일 년을 걸리는 것은 예사였지. 다 만들어진 책은 수도원의 도서관 서가에 쇠사슬로 묶어두었단다. 누가 몰래 집어가지 못하게 하려고.
왕이나 귀족이나 부자들만이 책을 가지고 가지, 가져갈 수 있었어. 그러나 지금처럼 흔해 빠진 그 그림책이나 잡지, 잡지나 신문이나 학습서 같은 것은 그 시절에는 꿈도 꾸지 못했단다. 중세에 중국과 장사하던 상인들이 중국으로부터 종이 만드는 기술을 배웠어. 종이는 나무의 속, 속껍질이나 짚이나 낡은 천 같은 것들을 물에 푹 불리고 얇게 펴서 말리는 방법으로 만들었는데 양피지보다 만들기가 훨씬 쉽고 빨랐어. 상인들은 그 종이에다가 그들이 팔고 산 상품들의 목록과 양을 기록한 장부를 만들 수 있었어. 그러나 그들은 일일이 손으로 써야 했어. 그때까지는 책이라는 게 없었단다. 인쇄된 책이 없는 시절에 내가 살고 있다면 있다고 상상, 상상해볼까? 내가 새로 나온 아주 복잡한 게임 기구를 사가지고 왔어. 그런데 그 기구를 가지고 할 수 있는 수많은 게임들의 규칙을 알려준 설명서가 없단 말이야. 그럼 너는 어떻게 해야 할까? 기껏해야 너 혼자서 이리저리 궁리하다가 한두 가지 게임의 규칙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있을지는 모르지. 그러나 다른 사람들도 모두 너와 같은 과정을 거쳐야 할 것이고 내가 정한 규칙이 다른 사람들이 정한 규칙과 똑같을 가능성이 거의 없지 않겠어? 그래서 내가 어떤 친구하고 게임을 하려면 먼저 그 친구에게 내가 정한 규칙을 모두 설명해 주어야 할 거란 말이야. 내가 별에 대해서 연구하고 싶은 과학자라고 상상해봐. 그러나 그 방면에 책이 없다면 너는 이제까지 다른 과학자들이 별에 관해서 발견한 사실들을 전혀 알 수 없을 거야. 그래서 넌 순전히 너의 두 눈으로 하늘을 관찰해서 시작할 수밖에 없어. 별에 관한 몇 가지 기초적인 사실들을 아는 데만 해도 여러 해가 걸릴 것이고 비단 너만이 아니라 별을 연구하는 이 세상의 많은 모든 과학자들도 다 그럴, 그러할 테지. 그래서 어느 누구도 별에 관한 연구를 그리 깊게 하지 못할 거야. 그런데 이리 발견한, 이미 발견한 사실들을 모두 모아놓은 책이 있다면, 그러면 너는 별에 관한 기초적인 사실들을 몇 달 안에 터득할 수 있을 거야. 내가 성경에서는 선과 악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를 밝히려는 신학자라고 상상해볼까? 그런데 너는 성경책을 가지고 있지 않아. 내가 사는 마을의 교회 설교단에 커다란 성경책 한 권이 쇠사슬에 묶여 있지만 그 성경책은 내가 읽을 수 없는 언어로 쓰여 있어. 그래서 너는 목사님한테 성경책을 읽어달라고 부탁해. 그러나 목사님도 그 언어를 제대로 읽을 줄 모르는 사람이어서 그 역시 옛날에 그의 목사님이 읽어주신 것을 기억 속에서 꺼내서 너에게 읽어주는 정도야. 그러니 그것이 정확할 수도 있을 것이고 엉터리일 수도 있, 겠지. 중세 유럽 사람들 형편이 바로 그랬단다. 과학자들은 지극히 기초적인 것에 매달리는 데만도 힘이 붙여서 새로운 발견을 좀체 할 수가 없었어. 인간들은, 의사들은 인간의 신체에 대해서 아는 것이 거의 없었지. 성직자들이 입을 통해서만 성경 속의 사실을 알 수 있었던 기독교도들은 성직자들이 모든 것을 사실대로 말한다고 믿어야 했, 했, 믿어야만 했어.
그게 다 책이 없었기 때문이었을 거야. 그런데 어느 때부터 모든 것이 달라졌단다. 마르틴 루터의 나라인 독일에서 요하네스 구텐베르크라는 젊은이가 금 세공수업을 받고 있었어. 금과 은을 녹여서 거푸집에 붓는 일을 거듭하던 구텐베르크는 문득 새로 글자를 만들 수 있지 않, 않겠냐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는 이렇게 생각했어. 새로 만든 낱낱의 글자를 조합해서 페이지를 짤 수 있을 거야. 그리고 거기에 잉크를 묻혀가지고 종이에 찍어내는 거고 단숨에 수백 장도 찍어, 수백 장도 찍어낼 수 있겠지. 그리고 그 글자들을 다시 조합해서 또 다른 페이지를 짜는 거지. 구텐베르크는 글자를 만들기에 좋은 상태로 쇠를 가공하기 위해서 실험에 실험을 거듭했단다. 쇠는 종이를 대고 눌러도 찢어 종이가 찢어지지 않을 만큼 부드러워야 하고 동시에 글자가 일그러지지 않을 만큼 단단해야 했지. 그는 글자 하나하나에 거푸집을 만들고 쇳물을 부어서 글자들을 만들었어. 잉크는 쇠에 쫙 달라붙을 만큼 진해야 하고 종이에 잘 묻어나올 만큼 묽어야 했지. 또 그는 쇠 글자를 조합한 페이지에 종이를 대고 누른 다음 쉽게 떼어낼 수 있는 방법도 고안해야 했어. 여러 해 동안 실험을 거친 끝에 구텐베르크는 포도즙을 짜는 기, 포도즙을 짜는, 짜는 데 쓰는 기계로 인쇄기를 만들었단다. 그는 주석과 납 그리고 안티몬이라고 하는 독성이 있는 금속을 섞어서 글자를 만들었어. 그리고 기름이, 기름을 섞은 새로운 잉크를 개발했지. 그런데 다음에 그런 다음에 그는 이제까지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일을 시작했단다. 그것은 다름 아닌 성경을 찍어내는 일이었어. 성경의 모든 페이지를 조합, 조판하는데 몇, 몇 년이 걸렸어. 그러나 조판이, 조판을 마친 뒤에 구텐베르크와 그의 스무 명의 조수들은 단 일 년 만에 사백오십 권의 성경책을 찍어냈단다. 그것은 스무 명의 수도사, 수도사들이 한꺼번에 달려들어서 손을, 손으로 쓸 경우에도 구십 년이나 걸릴 만한 일이었어. 구텐베르크의 기술을 빌리려는 사람들이 나타났지. 윌리엄 캐스턴이라는 영국 상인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책을 사람들이 실제로 읽을 수 있는 언어로 번역해서 인쇄하는 작업을 했어. 그는 영국의 역사와 시를 인쇄한 책을 출판했고 초체스, 또 체스를 두는 법을 설명한 책을 폈는데 그것이 역사상 최초의 학습서였어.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더 많은 책이 인쇄되었어. 당연히 책값은 싸졌고 책을 사서 읽을 수 있는 사람들은 갈수록 늘어났어. 그리하여 어느 때부터는 그 누구나가 옛날 그리스와 로마를 영화를 영화와 책을 통해서 접할 수 있게 되었고 탐험가들은 다른 탐험가들이 이미 발견한 사실들을 알 수 있었고 과학자들은 지난 시대의 과학자들이 연구하고 탐색했던 것들을 알 수 있었으며 각국의 기독교도들은 각자가 자기 나라의 언어로 쓰여진 성경책을 가질 수 있게 되었어. 끝.